600년 동안 울진 금강소나무 숲을 상징해 온 대왕소나무가 고사했다. 녹색연합은 지난 20일 울진 산림유전자원 보호구역 내 위치한 대왕소나무가 사실상 죽음에 이르렀다고 27일 밝혔다. 기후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으로 추정된다. 대왕소나무는 잎이 붉고 갈색으로 변하면서 지난해부터 고사 징후를 보이기 시작했다. 지난해 7월 이후부터 활력을 잃은 나무는 10월경 대부분의 잎이 붉게 변했고 최근 잎이 모두 탈락하며 고사 상태에 도달했다. 대왕소나무는 국가산림유산으로 지정된 금강소나무 중에서도 수령 600년을 자랑하는 상징적인 존재였다. 문제는 대왕소나무뿐만이 아니다. 울진 소광리와 삼척 풍곡리 등 금강소나무가 자생하는 주요 보호구역에서 집단 고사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 지난해 8월 대왕소나무 인근에서 자생하던 금강소나무 7그루가 고사한 데 이어 보호구역 전반에서 같은 현상이 확산되고 있다. 특히 삼척의 여러 산림 지역에서도 금강소나무 고사가 확인되며 위기가 심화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이 겨울철 수분 부족과 이상 고온으로 인한 수분 스트레스에서 기인한 것으로 보고 있다. 울진과 삼척 지역의 겨울철 적설량은 2000년 이후 꾸준히 감소했으며 2010년 이후 감소폭이 더욱 커졌다. 최근 겨울에도 눈이 거의 내리지 않아 나무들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것으로 분석된다. 금강소나무는 한국 소나무의 원형이자 삼국시대부터 역사와 문화를 함께해 온 중요한 산림 자산이다. 울진 소광리 금강소나무는 국보급 문화재의 복원과 수리에 사용될 만큼 가치가 높다. 그러나 기후변화로 인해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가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녹색연합은 백두대간과 낙동정맥의 금강소나무 서식지에 대한 기후위기 생물 다양성 관리가 시급하다며 고사 현상과 영향을 면밀히 조사하고 기후위기에 적응할 수 있는 산림정책과 자연보호 정책이 마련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어 기후위기로 인한 생물 다양성 위기의 구체적인 사례가 바로 금강소나무의 집단 고사라며 대응책 마련의 필요성을 역설했다. 녹색연합은 금강소나무 서식지 보호와 함께 기후위기 적응 방안을 검토하는 것이 국가적 과제임을 강조하며 산림유전자원 보호구역과 생태보전지역의 체계적 관리를 촉구했다.